피부도 피부지만 면역력이나 몸의 기능들이 정상으로 돌아오면 다시 모든 것이 제자리를 찾게 됐을 때 이전처럼 정상의 기능으로 돌아갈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완정은 다행히 그런 것들을 좀 충족해 줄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몸도 회복되고 또 피부도 회복되고 이렇게 일석몇조의 역할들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워낙에 이제 어릴 때부터 알러지 기질이 있으셨잖아요. 있으셨다 보니까 그 부분도 좀 이제 잘 잡아줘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제가 쭉 들으면서 파악한 결과로는 스테로이드는 거의 안 썼는데 비염 때문에 뿌리는 약, 그게 스테로이드가 거의 그냥 코 세척제 말고 뿌리는 약 같은 거 있거든요. 그거는 다 일시적으로 효과는 되게 좋은데 최소 4, 5등급 이상의 스테로이드예요. 강한 등급의 약이고, 그거 쓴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요번에 출산하고 올라왔을 때 딱 한 번 애기 발라주면서 발라본 그게 다인 것 같아요. 스테로이드는 몇십 년 전에 쓴 것들도 또 지금 내가 피부가 좋지 않을 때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서 완전히 안 쓴 사람과 쓴 사람과는 엄연히 차이가 있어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파악을 하면 좋겠지만 지금 너무 오랜 시간이 지났다 보니까 파악이 안 되고, 그리고 다른 성인분들에 비해서 다시 새롭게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됐고요. 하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간과하지 않아야 될 부분은 만만치 않거든요, 아토피가. 그래서 아무리 완정법이어도 얘를 우습게 보면 안 돼요. 근데 저희는 약하게 탄탄하게 꾸준히 가면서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하다 보면 피부도 건강해지고 몸도 건강해지는 결과가 나올 것 같고, 완정을 한번 해놓으면 쉽게 무너지지도 않지만 무너져도 쉽게 회복이 돼요. 네, 그렇게 해서 최종 결정을 하시면 되는데 뒤집어질 거라는 것만 결단을 각오를 하시고 하시면 되세요. 예, 그래서 결정하셨다 그러면 질문 항목들은 몇 가지 더 드리고 하는데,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해보면 느낌이 있어요. 분이 이런 자연치유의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나 없나, 그런 분 아무리 하고 싶어 해도 그런 준비가 안 되어 있는 분은 제가 쉽게 하시라고 권장을 드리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제품 판매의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예, 그래서 본인이 하시기로 결정하신다고 하면 바로 결정은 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이제 방금 말씀하셨던 부분들 부연 설명 한 번만 더 해드리자면, 이제 피부도 좋아지지만 몸도 같이 좋아지니까 그게 정말 강점이거든요. 완정은. 예, 피부를 목적으로 하지만 몸이 건강해져요. 몸이 건강해지니까 피부도 좋아지고 이렇게 되는 건데 그 원리가 이 안에 다 들어있고요. 그것이 완정의 핵심 장점이기도 해요. 그리고 기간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웬만한 다른 방법보다 오래 걸리진 않아요. 그 다른 자연치유보다는 빠른 편이에요. 굉장히. 스테로이드만큼 빠르진 않지만 내가 정석대로 꾸준히 하시다 보면요, 굉장히 빠른 회복력을 가지고 오게 돼요. 예, 그래서 한방이나 또 다른 자연치유법이나 이런 것들보다는 빠른데 아토피 자체가 이제 느린 거죠. 느려서 기본적인 기간을 소요하는데 완정법도 몸이 회복하는 시간이 있잖아요. 120일의 기적 원리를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기본적인 시간을 요하는 거죠. 그 기간은 길게 봤을 때는 우리가 또 지금까지 살아온 아토피를 알아온 시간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거죠. 그래서 건강하게 또 피부까지 호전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고 하시면 되고, 다른 모든 분들도 그 부분 때문에 선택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으시고, 아이들도 맨날 병원 달고 있다가 건강하게 약을 안 먹고 잘 자라니까요. 너무 좋아하시고 꾸준히 계속 먹이시고 관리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우리가 왜 면역력이 떨어지거나 이러면 뭔가 몸을 위해서 뭘 먹어주고 싶어 하잖아요. 요즘은 뭐 영양제를 챙겨 먹는다거나. 근데 다른 시중에 어떤 것보다 안전하면서 또 식품처럼, 예, 꾸준히 드셔도 내가 부족한 걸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영양소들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잘 오셨고, 이제 충분히 결정하셨다고 하시니까 제가 이제 몇 가지만 최종 여쭤보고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지 좀 정하도록 할게요.